재범이 형 조금 닮았다. 낙타.
아무것도 생각 안 나. 지금 약간 긴장 타.
너무 진지했어.
진지한
너무 진지했다. 너무 진지해. 그 진지함은 그 진지함은 느꼈어.
바로
오케이, 주제 하나 던져줄게. 제이비 시작.
제이비 신났죠?
그랬죠?
제이비 애교했죠?
제이비 오늘 랩 망했지?
오, 너무 진지했지?
제이비 눈 못 뜨지? 이거 백 퍼센트.
아, 끝났다 이거.
끝났다 끝났다. 아, 가자 이제. 잘 자요 여러분.
약간 단물 빠진 껌 같은데.
수고했어. 너무 늦었어. 먹어야 돼요 이제.
여러분, 저희 내일 한국 돌아가요.
그리고 저희 월요일부터 아가새 오기 모집 시작합니다, 여러분.
오십구 분까지요.
오기 모집.
오케이. 딱 좋아.
오기 모집 들어와야지.
여러분.
예.
야, 마지막 마크 형 맨날 하는 그거 그 마무리 하세요.
아, peace out, bro.
야, 난생각.